진이야, 큰엄마야. 아유, 집안꼴이 왜 이래? 너 집에 혼자 있니?
큰엄마, 오셨어요?
아빠, 엄마는 다 어디 가셨어?
아빠는 그저께 지방에 출장 가셨고, 엄마는 삼촌 만나러 나가셨어요.
뭐? 삼촌? 진이 너 삼촌 없잖아.
아, 진짜 삼촌은 아니고 그냥 엄마랑 친한 삼촌이래요.
엄마랑 친한 삼촌이라고? 동서는 대체 누구를 만나러 나간 거야? 엄마 언제 들어오신다는 말은 없었어?
네, 그냥 집 잘 보고 있으라고 했어요.
그래? 언제 나가셨는데?
어제요.
뭐? 그럼 어젯밤에 너 혼자 있었던 거야?
네.
밥은? 엄마가 밥은 해놓고 갔어?
아니요. 배고파서 그냥 과자 먹었어요.
아니, 동서는 아직 9살밖에 안 된 애를 혼자 놔두고 밥도 안 챙겨놓고 외박을 한 거야? 도대체 뭔 삼촌을 만나러 간 거야? 아, 진이야, 배고프지? 큰엄마가 얼른 밥 해줄게.
고맙습니다, 큰엄마.
몇 시간 후. 동서, 지금 들어와.
어머, 깜짝이야.
형님이 왜 우리 집에 계세요? 어머님이 반찬 가져다 주라고 해서 와봤어. 근데 동서 뭐 하고 다니는 거야? 9살짜리 여자애를 혼자 두고 외박을 하면 어떡해? 너무 위험하잖아.
그 지집애 혼자 둬도 까딱 없어요. 어린 게 얼마나 독한지. 엄마 없어도 눈 하나 깜짝 안 한다니까요.
아무리 그래도 아직 엄마 손길 필요한 아이잖아. 앞으로 그러지 마.
아우, 지겨워. 저 애만 없으면 내 멋대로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편하게 살 텐데. 하여간 쟤 때문에 되는 일이 없다니까.
왜? 진이 없으면 남자나 실컷 만나고 다니려고?
뭐예요? 내가 무슨 남자를 만나.
진이가 다 얘기했어. 삼촌 만나러 간다고 나갔다며. 동서, 진짜 남자라도 생긴 거야?
하여튼 지집애. 별 쓸데없는 소리를 다 하네. 상관 마세요, 형님. 내 인생은 내가 알아서 해요. 자꾸 이래라 저래라 간섭하실 거면 그만 돌아가세요, 형님.
3개월 후.
아유, 얘 큰애야. 큰일 났다. 이를 어쩌면 좋니? 어머니, 왜 그러세요? 우리 정원이가 사고가 났단다. 예? 서방님이요? 병원에서 빨리 오라고 연락이 왔는데 작은 애가 연락이 안 돼. 예? 또요? 아, 또 삼촌인가 뭔가 만나러 간 거 아니야? 응급수술 들어간다는데 어떡하니? 일단 어머니 먼저 병원으로 가세요. 제가 동서한테 연락해보고 뒤따라갈게요. 나 혼자서 무섭다, 얘. 빨리 와. 알겠어요, 어머니. 12시간 후.
어머니, 형님, 뭐가 어떻게 된 거예요?
교통사고가 났다. 아이고, 우리 정원이. 불쌍한 내 아들. <laughs>
아, 내가 못 살아. 운전 하나 제대로 못하고 사고를 내. 내가 언젠가 이사다리 날 줄 알았다니까.
너는 남편이 사경을 헤매는데 연락도 안 되고 어디서 뭐하다가 이제 나타나서 큰 소리냐?
아, 저 친구 좀 만나느라. 그래서 우리 진이 아빠 어떻게 됐어요? 설마 죽은 거예요?
동서, 어머니 앞에서 무슨 소리야. 서방님 생명에는 지장 없어.
근데 왜 어머니가 저렇게 초상난 사람처럼 대성통곡을 하시냐고요?
사실 서방님이 사고 때문에 장애가 좀 남을 것 같아.
예? 장애요? 어디가 어떻게 잘못됐는데요?
척수 손상 때문에 하반신 마비됐대. 지금 허리 아래로는 아무 감각이 없어.
뭐라고요? 그럼 앞으로 어떡해요? 하반신 마비면 걷지도 못하고 화장실도 혼자 못 갈 텐데 그 뒤치다꺼리를 누가 다 해요? 너 지금 남편이 큰 사고를 당했는데 네 걱정만 하고 있냐? 당연하죠. 하반신 마비면 영구장애잖아요. 평생 휠체어 타고 살아야 하는데 제가 그 뒷감당을 어떻게 해요? 게다가 장애인이 됐으니 이제 일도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럼 수입이 없다는 소린데 전 어떻게 살라고요? 이게 다 너 때문이잖아. 멀쩡히 다니던 대학원 때려치우게 하고 기어이 택배 트럭으로 내몰더니 네 남편 저러고 누워있으니 이제 속이 시원하냐? 이게 왜 저 때문이에요? 어머니 아들이 능력이 없어 돈을 못 벌어온 탓이지? 그나마 제 덕에 고학력 백수 벗어나서 배송기사라도 된 거예요. 애초에 너 안 만났으면 우리 아들 이 꼴 나지도 않았어. 우리 정원이는 내가 꼭 대학 교수 만들려고 했는데. 아이고, 억울하고 원통해라.
웃겨. 가진 건 쥐뿔도 없는 흙수저 집안에서 어머니가 무슨 수로 교수를 만들어요? 교수 그거 공부만 잘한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돈도 있고 백도 있어야 되는 자리라고요. 겨우겨우 시간 강사 노릇이나 하다가 온 식구 굶어 죽으라고요?
동서, 그만해. 일단 서방님부터 살리고 봐야지.
제가 의사도 아니고 무슨 수로 저 사람을 살려요. 전 제 입에 풀칠할 궁리나 해야겠네요.
뭐?
형님이 저 먹여 살릴 거 아니잖아요. 죄송한데요. 전 좀 나가볼게요. 속이 시끄러워서 도저히 여기 못 있겠어요. 너 지금 어딜 간다는 거야? 네 남편 깨어났는데 얼굴도 안 볼 거냐? 얼굴 보면 뭐 달라지나요? 이미 다 아는 뻔한 얼굴. 그럴 시간에 일자리나 구하는 게 훨씬 생산적일 것 같네요. 나중에 다시 올게요.
한 달 후. 동서, 여기야.
저 취직해서 바쁜데 왜 자꾸 찾아오세요?
어머니가 한번 만나보라고 하셔서. 서방님 퇴원하는데 와보지도 않았잖아.
일하느라 그랬죠.
서방님은 어머님 댁에서 잘 지내고 계셔. 이제 많이 건강해졌고.
잘 됐네요, 뭐. 어머님이 자기 아들인데 오죽 잘 돌보겠어요?
<laughs> 근데 동서, 서방님은 그렇다 치고 진이는 데려가야 하지 않아? 진이가 엄마 많이 보고 싶어해.
진이가 제 딸이기만 해요? 아빠랑 할머니가 데리고 있는데 뭐가 문제예요?
그래도 아이는 엄마가 키워야지. 진이도 어차피 낮 시간엔 학교에 있으니까 데려가도 동서 일하는데 지장은 없지 않아?
지장이 왜 없어요? 애 하나 키우는 게 얼마나 큰 짐덩어리 맞는 건데. 하여튼 걔는 사사건건 내 인생에 발목을 잡는다니까. 그 집에 낳는 게 아니었는데.
어우, 동서, 왜 말을 그렇게 심하게 해?
심하긴 뭐가 심해요? 걔는 진짜 자식이 아니라 왼수라고요, 왼수. 내가 누구 때문에 이 고생을 하고 사는데. 걔만 안 태어났으면 내가 이러고 살지도 않았다고요.
아이가 무슨 잘못이야. 다 어른들이 책임져야 할 문제 아니야? 막말로 동서 억지로 등 떠밀려서 애 낳은 것도 아니잖아.
그럼 이렇게 내 인생 망한 게 다 내 잘못이란 말이에요? 따지고 보면 이게 다 그놈의 교통사고 때문 아닌가요? 저요, 생활비 버느라 지금 식당에서 10시간씩 일해요. 이 상황에서 저보고 애까지 키우라고요? 전 못해요.
동서, 참 이상하다. 어머님이 생활비를 대주신다고 해도 마다하고 몸 아픈 남편이랑 하나뿐인 자식까지 다 내팽개치고 집 나가서 왜 그러고 살아? 앞으로 진짜 어쩌려고 그래?
어머님 돈은 절대 안 받아요. 그 돈 주고 평생 아들 시중이나 들게 옆에 묶어두려고요? 어림없지.
그럼 진짜 어쩔 건데?
저 이혼할 거예요.
정말 기어이 이혼을 하겠다고?
그럼 제가 사람 구실도 못하는 인간이랑 계속 부부로 살 줄 아셨어요? 더 늦기 전에 얼른 팔자 고쳐야죠.
그럼 진이는 어떡해? 어머님도 서방님도 진이 케어 못해.
저도 못해요. 저 친권이랑 양육권이랑 다 포기할 거예요. 괜히 애 달고 이혼해봤자 서로 고생이라고요. 애 때문에 팔자 꼬이니 그냥 여기서 딱 잘라내는 게 상책이에요.
동서, 진짜 너무하다. 어떻게 자기가 낳은 자식한테 그렇게 모진 소리를 할 수가 있어?
내가 먼저 살고 봐야죠. 자식 때문에 내 인생 나락으로 떨어뜨려요? 전 절대로 걔 안 키울 거니까 그쪽에서 알아서 하라고 하세요.
3주 후. 오랜만에 얼굴 본다. 사고 나고 거의 처음 보는 것 같은데.
그러게. 당신 병원 침대에 누워있는 것만 봤는데 이렇게 밖에서 보니까 새롭네. 많이 좋아진 것 같은데? 이제 나 없어도 잘 살겠네.
그래서 이혼 서류 보낸 거냐?
어차피 우리 서로 죽고 못 사는 부부는 아니었잖아. 그냥 좋게 갈라서자.
너 남자 있지?
뭐?
내가 모를 줄 알았어? 당신 나 지방에 출장 가면 어린애 혼자 집에 가둬놓고 딴 놈 만나러 다닌 거 다 알아.
뭐래? 교통사고 나더니 다리가 아니라 머리를 다친 거 아니야? 왜 자꾸 헛소리를 해?
너야말로 미친 거 아니야? 어디서 순진한 얼굴로 사람 속이려고 들어? 나랑 이혼하고 오면 그놈이 재혼하재? 너 지금도 그놈이랑 살고 있지? 우리 살던 집 보증금도 벌써 다 뺐더라.
당신은 어차피 이제 누구 도움 없이 혼자서는 못 살 거고 아무도 없는 집을 뭐하러 그냥 둬? 아깝게.
그래서 내 사고 합의금이랑 보험금까지 네가 다 챙겼냐?
그건 위자료 줬다고 생각해.
나 당신이랑 10년 살면서 고생만 죽도록 했으니까 위자료라도 챙겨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 다 좋다, 다 좋아. 근데 하나만 부탁하자. 우리 진이는 당신이 데려가서 키워줘라. 아직 어린애가 엄마 없이 어떻게 사냐. 나는 이제 몸이 이래서 진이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
같이 낳아놓고 왜 책임은 나보고 지래? 내가 부탁할게. 제발 나한테 애 떠넘기지 마. 난 친권, 양육권 다 포기할 거니까 그냥 이혼만 좀 해주라, 어?
참, 남들은 아이 서로 데려가겠다고 싸운다는데 우리는 애를 서로 떠밀고 있으니 너무 비참하다. 우리 진이가 이걸 알면 얼마나 서러울까.
그게 다 그 기집애가 복이 없어서 그런 거지 뭐. 하여튼 걔 낳고는 되는 일이 없잖아. 이제 나도 다 내려놓고 맘 편히 좀 살고 싶다고.
6개월 후.
큰애야.
예, 어머니. 근데 무슨 일 있으세요? 갑자기 저한테 하실 말씀이 있다고요?
응, 너한테 이런 얘기하는 거 나도 쉽지는 않은데 어디다가 얘기할 데가 너밖에 없다. 에휴.
왜 어머니? 무슨 일인데요?
이런 말 하는 거 염치 없지만 네가 진이 좀 키워줘.
예? 왜 갑자기... 어머님이랑 서방님 계시잖아요.
나 오늘 병원 다녀왔는데 폐암 말기라더라.
네? 정말요?
나쁜 일 한 번 겪으면 그 다음에 좋은 일이 올 법도 한데 내 팔자는 어째 나쁜 일이 끝도 없는지. 우리 작은 아들 다리 못 쓴 지 얼마나 되었다고 이번에는 내가 또 죽을 병이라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어요? 네? 어머니... 아니다. 이렇게 울지 말고 힘내요, 우리. 요즘 암은 다 치료할 수 있어요. 항암 치료도 하고 수술도 받고 다 하면 되죠. 걱정 마세요, 어머니.
너 내 얘기 못 들었어? 말기 암이라니까. 나는 이제 틀렸어. 우리 정원이는 요양병원으로 보내고 나는 호스피스 병동으로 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제발 우리 진이만 좀 키워주라. 마침 너희 부부는 애가 없으니 그저 내 자식이다 생각하고 좀 거둬주면 안 되겠니? 내 마지막 부탁이야. 아이가 너무 불쌍하잖니.
그럴게요. 어머니, 아무 걱정 마세요. 한 달 후. 서방님, 오셨어요? 형수님, 어머니 빈소 차리시느라 고생 많으셨네요. 서방님도 병원에서 오시느라 고생 많았어요. 몸은 좀 괜찮으세요? 재활 훈련을 하긴 하는데 별 도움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병원에서 책은 실컷 읽을 수 있으니까 그거 하나는 좋아요. 우리 엄마, 나 교수 만드는 게 평생 꿈이셨는데 불효만 저질렀네요. 고생만 하다 가시게 하고. 너무 마음 아파하지 마세요, 서방님. 그러면 어머님이 하늘에서 더 슬퍼하세요. 엄마가 이렇게 갑자기 가실 줄은 정말 몰랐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좀 더 잘해드릴걸. 엄마. 서방님, 그만 우세요.
자네, 정원이 맞지? 자네, 괜찮나?
아니, 교수님이 여기를 어떻게...
연락받고 제일 먼저 달려왔어. 안 그래도 자네 소식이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만나게 되네. 상심이 얼마나 큰가.
교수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네는 내가 제일 아끼던 제자였어. 당연히 와봐야지. 학업을 관두고 결혼한다고 해서 내가 얼마나 안타깝고 서운했는지 아나?
죄송합니다.
이제 다 지난 일이지 뭐. 너무 슬퍼하지 말게. 어머니는 좋은 데로 가셨을 거야.
너무 감사합니다. 식사라도 좀 하시죠, 교수님. 잠시 후. 교수님, 이쪽으로 앉으셔서 얼른 식사하세요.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나저나 자네는 지금이라도 다시 학교로 돌아올 생각 없어? 자네랑 같이 하고 싶은 연구가 잔뜩 있는데 말이야.
그럴 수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교수님. 어머, 진이야. 교수님 책에 낙서하면 안 돼. 저리 가서 놀아야지.
응? 이 아이가 자네 딸인가?
네. 진이야, 교수님께 인사드려야지.
아니, 근데 네가 지금 이 문제를 다 푼 거냐?
예, 그냥 재미있어 보여서 한번 풀어봤어요. 책에 낙서해서 죄송합니다.
세상에, 이거 놀랍네. 자네 딸 완전 영재인데 대학원생도 못 푸는 어려운 수학 문제를 이 애가 다 풀었어. 예? 우리 진이가요? 아버지 피를 그대로 이어받은 모양이네. 이 애는 아주 잘 가르쳐야겠어. 나한테 맡겨보게. 6개월 후.
큰엄마, 큰엄마.
진이야, 무슨 일이야?
선생님이 그러시는데 나 상 받는데요.
뭐? 무슨 상?
지난번에 수학대회에 나간 거 내가 1등이래.
정말? 우리 진이 진짜 대단하다. 아빠가 정말 좋아하시겠다.
상장 나오면 아빠한테 보여드리러 가요, 큰엄마.
그래, 병원에 가서 아빠한테 보여드리자. 근데 진이야, 엄마 생각은 안 나?
응. 나 엄마는 안 보고 싶어. 큰엄마가 있잖아요. <laughs>
며칠 후.
형님.
이게 누구야? 동서가 여길 왜 찾아와?
저 인터넷 뉴스 기사 보고 깜짝 놀랐어요. 내 딸 사진이 대문짝만하게 실렸던데? 무슨 국제 수학대회에서 1등을 했다면서요?
그게 동서랑 무슨 상관이야. 동서는 진이 버리고 이혼했잖아.
아무리 그래도 왜 상관이 없어요. 내가 진이 엄만데. 아무 상관없는 사람은 형님 아닌가요?
뭐? 애 내팽개치고 상간남이랑 결혼했으면서 이제 와서 애 엄마라고? 동서, 진짜 어이없다.
뭐가 어이없어요. 한 번 엄마면 영원히 엄마지. 내가 낳은 내 새끼인 건 변함없는 사실이에요.
갑자기 나타나서 이러는 이유가 뭐야? 진이한테 엄마 노릇 할 마음이라도 생긴 거야?
아니, 그건 아니고. 그 수학대회 상금이 1,500만 원이라면서요? 그게 진짜예요?
뭐야? 설마 지금 그 상금 때문에 찾아온 거야?
애가 어려서부터 똘똘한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로 돈 되는 재주가 있는 줄은 몰랐잖아요.
무슨 수학대회에서 상금을 그렇게 많이 줘요? 그럼 대회만 계속 내보내면 계속 상금을 타올 거란 얘기잖아요.
완전 황금알 낳는 거위 아니냐고. <laughs>
진짜 염치 없고 뻔뻔하다, 동서. 지금 애한테 상금 앵벌이라도 시키겠다는 거야?
내 새끼가 잘나서 상금을 타온다는데 뭐가 문제예요? 제가 저렇게 잘난 건 다 제가 잘 낳아준 덕이잖아요. <laughs> 엄마인 내가 자식 덕 좀 보겠다는데 뭐 문제 있어요?
동서가 예전에 진이한테 뭐라고 했는지 잊었어?
내가 뭐라고 했는데요?
진이가 짐덩어리라며, 자식이 발목 잡는다고 자식이 아니라 왼수라며, 낳지 말았어야 했다. 애 때문에 팔자가 꼬였다. 애 때문에 인생 나락으로 떨어질 수는 없다. 진이는 절대로 안 키울 거다. 이거 전부 동서가 한 말이야. 그리고 양육권, 친권 다 버리고 떠난 거잖아. 근데 이제 와서 돈 때문에 애를 찾아? 애한테 미안하지도 않아?
예전에는 제가 잠깐 돌았었나 봐요. <laughs> 저도 그런 말 한 거 후회한다니까요. 어쨌든 진이가 내 딸인 건 변함없잖아요. 지금 천륜을 끊겠다는 거예요?
그렇게 소중한 천륜이면 끊어지기 전에 지켰어야지. 어린애 혼자 두고 남자 만나러 다녔잖아, 동서. 그거 명백한 방임이고 학대야. 지금이라도 신고해서 콩밥 먹게 해줄까?
형님이야말로 웃기네요. 내 자식 내가 데려가겠다는데 아무 상관도 없는 형님이 열을 내요? 남의 자식 키우는데 재미 들린 것도 아닐 테고. 설마 형님도 상금 노려요?
진짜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더니. 내가 자식을 돈으로밖에 안 보는 동서랑 같아?
뭐예요?
몸도 성치 않은 남편 내버리면서 합의금이랑 보상금만 쏙 빼먹더니 이번에는 자식 버려놓고 상금만 빼가시겠다. 엄마라는 사람이 어떻게 그래. 자식 보기 부끄럽고 미안하지도 않아?
부모 자식 간에 그 정도 허물이야 이해하고 넘어갈 수 있죠. 형님은 우리 진이랑 아무 상관도 없으셔서 그런 끈끈한 부모 자식 간의 정을 모른다고요.
진이랑 관계없는 사람은 내가 아니고 동서 같은데.
네? 뭐라고요?
동서는 이혼할 때 친권이랑 양육권 다 포기했잖아. 나는 서방님이 동의해서 진이 후견인이 됐다고. 그러니까 동서는 진이한테 아무 권리도 없어. 진이 돈도 사는 곳도 교육 방식도 뭐 하나도 동서 마음대로는 못할 거야.
말도 안 돼. 내 새끼 돈을 내 맘대로 못한다고?
당연하지.
진이 오기 전에 얼른 나가. 애한테 얼마나 한심한 꼴을 더 보일 거야?
형님, 내가 진짜 많이 힘들어서 그래요. 진이가 타온 상금 이번 한 번만 나 주면 안 돼요? 큰엄마!
어머, 진이야. 학교 수업 벌써 끝났어?
진이야, 엄마야. 엄마 기억나지? 엄마가 진이 보고 싶어서 왔는데. <laughs> 너 수학 굉장히 잘한다며. 엄마가 학원도 보내주고 잘 키워줄게. 엄마랑 살래? 엄마랑 살면 나 혼자 또 집에 있어야 되잖아. 엄마 밥도 안 주고 몇 날 며칠 나만 두고 밖에 나갔다 왔잖아. 나 다시는 그렇게 혼자 있기 싫어. 나는 큰엄마랑 살 거야.
거기 집애가 진짜 낳아준 은혜도 모르고. 네 엄만 나잖아. 나랑 살아야지.
엄마가 먼저 나 버렸잖아.
아, 뭐야? 동서, 추한 꼴 그만 보이고 돌아가. 동서가 진짜 진이 엄마라면 애한테 상처 그만 주라고. 그리고 진이 상금 쓸 생각은 꿈에도 하지 말고. 그 돈은 우리 진이 미래를 위해서 써야 되는 소중한 돈이야. 10원짜리 하나도 허투루 쓸 생각 없으니까 엄마로서 최소한의 양심이라도 있으면 이런 일로 다시는 찾아오지 마. 그 후 저와 남편은 조카 하나만 바라보고 살았습니다. 평범한 아이도 아니고 뛰어난 영재성을 가진 아이라 키우는 게 어렵고 조심스러웠지만 아이가 가진 능력이 빛을 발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조카의 뒷바라지를 했죠. 조카는 남들보다 몇 년 앞서 대학에 진학해서 물리학을 전공하고 미국에서 교수님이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저를 큰엄마가 아니라 엄마라고 부릅니다. 가슴으로 낳은 우리 딸 덕에 저는 미국에서 거주 중이에요. 자식 덕에 이렇게 호강을 다 해보네요. 우리 딸 정말 대단하죠?